이 메가커피 쿠폰 50% 할인권이 있었거든요. 이걸 키오스크에서 50% 할인받아 가지고 <laughs> 그 커피 아메리카노 한 잔 사 먹었습니다. 아, 이거 힘드네. 어른들이, 나이 드신 어른들이 이거 하기가 참 점점 어려운 세상인 것 같습니다. 50% 할인받고 또 카드 결제하고 이걸 키오스크로 하고, 카드 결제는 사람이 주문 안 받아요. 키오스크로만 주문 받지. 아, 어르신들은 참 힘들겠다. 어려움 끝에 메가커피 한 잔을 키오스크로 주문해서 먹습니다.